자, 시험에 이렇게 나와. 이거는 잘못된 거야. 치수는 분산하여 기입한다. 이게 오답이다. 알았지? 형님만 잘 알아듣는다. <laughs> 치수는 뭐라고? 주투상도, 즉 정면도에 집중해서 기입한다. 알았지? 정면도는 물건의 특성이 가장 드드하게 보이는 부분을 정면도로 선택한다. 무슨 말? 알지? 어, 그래서 치수는 되도록 주투상도 정면도에 집중해서 기입한다. 알았지? 그럼 오답으로 답지로 구성되는 이렇게 나와. 치수를 분산하여 기입하는 건 틀린 거야. 알겠어? 어, 치수는 어디에? 주투상도에 집중해서 기입한다. 다 됐고, 뭐라? 치수는 중복수를 피한다. 단, 봐봐. 단. 이게 사십이었는데 이거는 십이 점 삼사. 요거는 십일 점 이삼. 요거는 구 점 팔이. 와, 근데 이거를 계산하니까 귀찮아 죽겠어, 이거. 중복은 중복이지. 그럼 계산이 필요한 경우에는 기입을 하되 반드시 만다고 가로 표시한다, 알았지? 그럼 복잡한 계산이 필요할 때는 중복수를 기입하되 반드시 만다고 어, 가로 표시한다, 알았지? 그럼 중복수를 기입하지 않는 게 원칙인데 기입을 한다면 뭐 한다고? 어, 가로 표시한다, 알았지? 어. 치수는 중복수를 피한다 돼 있다, 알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복잡한 계산이 필요할 경우에는 중복수를 기입하는데 뭐 한다고? 가로 표시한다, 알았지? 어, 그 다음에 치수는 되도록 계산해서 표할 필요가 없도록 기입한다, 알았지? 어, 그 다음에 치수는 필요에 따라 기준으로부터 뭐라고? 기준으로죠. 기준으로. 알겠지? 어, 점, 선, 뭐 면을 기준으로 하는 거야. 기준으로부터 기입해야지. 어. 자, 관련된 치수를 한 곳에 모은다 이 말이야. 관련된 치수를 뭐라고? 한 곳에 모은다. 무슨 얘기고? 잘 봐. 예를 들어서 자, 내가 요렇게 따랐지? 그럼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다 알았지? 알겠지? 어, 그러면 어, 내가 요렇게 정면도 잘랐다 할게. 정면도를 내가 단면했다 할게. 알겠지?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 와우. 아니, 관련된 한 곳에 모은단 말이야. 관련된 치수는 뭐라고? 한 곳에 모았다 할게. 그럼 이거 단면했다 할게. 알았지? 어, 단면 이렇게 될 거야. 알겠지? 알겠죠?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위치가 있겠지, 그지? 그럼 눈높이가 이렇게 있겠지, 그지? 여기 지름이 여기 있겠지. 주, 주로 어디 기입했지? 주투상도 기입했잖아. 그럼 이렇게 기입하라. 한 곳에 이렇게 관련된 걸 이렇게 한 곳에 못해서라. 뭐 관련된 걸 이렇게 한 곳에 못하세요 말이 알았지? 어, 한 곳에 모은다. 간치수는 한 곳에 모은다. 알았지? 자, 치수는 되도록 공정마다 배려해서 한다. 이 말은 무슨 냐니까 지금은 이해가 잘 안 되겠지만 여기는 드릴 작업을 하고 뭐 위에는 밀링 작업을 하고 그러면 선반에서 할 작업이 있고 밀링에서 할 작업이 있잖아. 그러면 공정대로 기입해라고. 알겠지? 어. 그럼 참고 치수는 대응하는 것은 뭐 한다고? 가로를 붙인다. 알았지? 그 다음에 하나 더 적어. 여기, 여기 하나 빠졌는데 봐. 십이라고 적어놓고, 자, 내가 여기 치수를 넣는다고 할게. 알았지? 그럼 치수는 서로 대응되게 그려야 돼. 마주보게. 치수는 뭐라고? 서로 마주보게. 대응되게 이렇게 마주보게 기입해야 된다. 알았지? 기입한다면 이렇게 치수는 서로 마주보게. 알겠지? 어. 그러면 캐드 시간에 배울 텐데 봐봐. 여기 있다. 불벨트 풀리 있지? 자, 불벨트, 불벨트 풀리. 아까 불벨트 풀리 있잖아. 그 그림을 좀 보고 이해시킬게. 알았지? 어.